아직도 나는 십 킬로미터는 무리야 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단 한 번의 도전으로 당신의 삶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왜 초보 러너들이 반드시 십 킬로미터에 도전해야만 하는지 지금 바로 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eavy Learner의 임스타입니다. 오늘은 왜 초보 러너들이 반드시 십 킬로미터에 도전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 첫 십 킬로미터 완주 기록은 칠십 분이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겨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칠십 분은 제게 정말이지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 일 킬로미터도 힘들었던 제가 십 킬로미터를 완주했을 때의 감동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꾸준히 노력하면 해낼 수 있구나라는 깨달음, 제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침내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 저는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꾸준히 십 킬로미터를 달리면 심폐지구력이 향상되고 몸이 더욱 활기차게 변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변화입니다. 달리면서 느끼는 바람, 햇살, 그리고 고요함 속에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죠. 달리기가 단순한 숙제가 아닌 진정한 즐거움으로 바뀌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십 킬로미터 달리기는 매일 한 시간 정도 오직 여러분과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즉 자존감이 쑥쑥 자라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잘했어. 아, 오늘도 했어. 라고 스스로에게 격려를 보내는 작은 습관이 당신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고 행복하게 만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잘 뛰지도 못했는데 십 킬로미터를 완주하고 성취감을 이루고 나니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더 빨리 뛰고 싶었고 기록을 단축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곧 부상이 찾아왔습니다. 올해 초부터 시작된 내전근과 슬개골의 부상으로 인해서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을 제대로 뛰지를 못했습니다. 달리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았지만 몸이 허락하지 않았던 거죠. 어, 얼마 전에 제가 속한 마동 러닝크루 크루원들과 함께 홍성 마라톤 대회를 출전했습니다. 부상이 완전히 나은 상태는 아니었지만 크루원들과 함께 뛰고 싶다는 마음에 지난 여름에 십 킬로미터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목표는 딱 육백, 육십 분 안에 완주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르막이 유난히 많았던 코스였는데, 어, 제 기록은 오십오 분이었습니다. 목표보다 좋은 기록이어서 기뻤지만 무엇보다도 만족스러웠던 것은 다치지 않고 무사히 완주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의 하프 마라톤 목표도 이제는 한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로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무리해서 부상을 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지금 막 달리기를 시작하신 모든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물론 매일 십 킬로미터를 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달리기 이번 대회만 올해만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앞으로 쭉 즐겁게 이어나가고 싶다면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요. 기록보다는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서 꾸준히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홍성 마라톤에서 저희 크루 중에 십 킬로미터를 처음 출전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분은 한 시간 안에 들어오기도 했고 어떤 분은 한 시간 이십 분 이상 걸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기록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끝까지 달려서 결승선을 넘었다는 사실, 그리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의지를 얻었다는 것에 그들은 너무나 행복해 했습니다. 여기 저희 크루원 중에 또 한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십일월 팔일 날 순천 남승용 마라톤 십 킬로미터에 출전하시는 칠십 대 여성분이신데요. 초보보다 못한 체력이라고 스스로 말하지만 이 십 킬로미터를 자신의 속도로 완주하겠다는 의지로 매일매일 집 근처에서 슬로우 조깅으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일 킬로미터에 십 분이라는 느린 속도지만 평생 한 번은 해보겠다는 그 의지만큼은 누구보다 강합니다. 오공공, 육공공, 칠공공이라는 스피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 의지가 중요한 것이죠. 첫 십 킬로미터를 해내면 우리는 또 다른 목표가 생겨나고 그것을 위해 우리는 반드시 준비할 것입니다. 달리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시작할 수 있는 인생의 또 다른 도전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십 킬로미터를 해보지 않으신 초보분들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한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도전들을 이어나가세요. 달리는 한 여러분의 인생은 계속 빛날 겁니다.